진리 안의 자유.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안개 내린 뿌연 세상에 하얀 눈이 흩날립니다. 땅을 보니 눈이 녹아 물이 되어 흔적이 남았습니다. 흔적이 남아있는 땅을 보며 우리 인생의 흔적을 생각해 봅니다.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욕심부리고 다투며 살아갈까요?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 그 원죄로 인해 죄가 들어와 모든 인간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하나님과 단절되고 죽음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었을까요? 모든 죄는 욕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던 음악 담당 천사장이었던 루시퍼가 하나님처럼 영광 받고자 하는 욕심과 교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대적하는 사단이 되었습니다. 루시퍼가 사단이 되어 제일 먼저 한 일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망가뜨리기 위해 에덴 동산에 찾아와 하와를 유혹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로 속여 선악과를 먹는 죄를 짓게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된 것은 욕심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믿고 생각과 마음을 지켜 욕심과 교만의 마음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우리는 지금과 다른 곳에서 살고 있었겠죠? 아담의 원죄로 인해 우리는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님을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다 짊어지셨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보혈 흘리셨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 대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값을 치르시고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생의 모든 아픔과 고통, 죄의 짐을 십자가에서 대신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주시는 복음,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진리고 복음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